안녕하세요. 미국 이민 삼 년차 애아빠의 이중생활입니다. 어제 새로 차 리스 계약을 하고 새 차를 받았습니다. 리스를 새로 한 딜러와의 계약 과정과 얼마에 무슨 차를 리스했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그 미국에서 자동차 리스의 경험이 많이 있으신 분이라면 제가 한 과정에 제가 잘못한 부분이 있는지, 제가 호객님이었는지, 또는 딜러의 행동은 어떻다고 판단이 되시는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두 달 후에 그 저희 회장님 차도 곧 리스 만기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의 조언을 얻고 다음번 리스할 때 조금 더 발전된 모습으로 리스를 하고 싶어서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댓글에 많은 말씀과 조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미국에서 하는 일에는 그동안의 경험상 시간의 여유를 어느 정도 가지고 행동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것을 느꼈었습니다. 이번 자동차 리스를 할 때도 그랬어야 했는데 주어진 시간이 좀 촉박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비자 서류 준비 등으로 정신이 좀 없기도 해서 현재 제가 몰고 있던 자동차 리스 만기가 다가온다는 걸 까맣게 잊고 있다가 한 달이 채 이제 안 남았을 때 부랴부랴 이제 딜러에 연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딜러는 제가 처음에 미국에 오자마자 알게 된 딜러입니다. 처음에는 이제 발품 팔수록 좋은 딜을 이제 얻는다는 말을 듣고 세 군데 알아봤었는데 같은 조건에서 이 딜러가 가장 저렴하게 이제 불러서 계약을 했었었습니다. 그리고 이 년의 리스 기간이 거의 끝나고 이 딜러에게 다시 전화를 해서 차를 알아봤습니다. 처음에는 현재 이제 제가 타고 있는 차를 일 년 정도 리스 연장을 할 수 있느냐고 물어봤습니다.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차량 이제 financial에 연락해서 리스 연장이 가능한지 물어봐야 하는데 뭐 보통 한두 달은 할 수 있어도 일 년 정도 연, 어, 연장은 어렵다고 했습니다. 그 직접 그 financial에 전화를 해볼까 하다가 그냥 딜러 말을 믿고 리스를 할 이제 새 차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coughs> 사실 이 딜러가 본인 실적을 올리기 위해 연장이 어렵다고 대답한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직접 제가 이제 알아보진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이제 새 차를 타보고 싶은 마음도 한편으로는 있었어가지고 그냥 리스할 차 얘기로 넘어갔죠. 뭐 일 순위 또 이 순위로 생각하는 차량이 있었습니다. 일 순위 차는 당장 이 딜러에게 없었고 이 순위 차는 이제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제가 최종 리스 계약한 조건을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이제 쉐보레 이천십구 년형 이제 블레이저를 한 달에 이백육십이 점 오육 달러로 계약했습니다. 이십사 개월 이 년이고요. 마일리지는 이제 만 이천 마일, 그리고 이제 전륜구동입니다. 그러니까 이전 차도 같은 브랜드였기 때문에 그 로열티 프로그램 혜택이 있었고요. 혹시나 이 영상을 나-, 아주 나중에 보시게 될 분도 계시게 될 것 같아서 계약한 날짜도 말씀드릴게요. 이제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육일에 최종 사인을 했습니다.
자, 뭐 비싸게 받은 걸까요? 싸게 받은 걸까요? 아니면 적당한 걸까요? 잠깐 이 로열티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같은 브랜드로 다시 리스나 이제 차 구입을 하게 될 경우 이제 로열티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이제 혜택이 있는데, 제가 파악한, 제가 받은 혜택은 다음과 같습니다. 물론 이건 이제 저의 경우고 차량 브랜드 및 여러 조건에 따라 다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제 disposition fee라는 거를 커버해 줍니다. 이 disposition fee란 이제 이제 차량 회사에서 제가 리스해서 탔던 차를 반납을 하면 이제 이 차를 다시 이제 회사에서는 다시 팔아야 되니까 다시 팔기 위한 이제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데미지가 있었다면 수리비가 들거나 이제 차량을 이제 clean up 하는 등, 예, 그런데 이제 들어가는 돈을 일컫습니다. 이거를 커버를 해준다는 거죠. 그 차 리스가 끝나고 반납할 때 이제 inspection을 받게 됩니다. 그 자동차 이제 financial에서 사람이 와서 차를 조사하게 됩니다. 손상된 부분이 없는지 보는 것이죠. 그 외관에 기스가 난 것도 어느 크기 이상이 되면 이제 제가 돈을 지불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로열티 프로그램을 통해서 최대 이제 오백 달러까지는 면제를 해주게 됩니다. 또 이제 나중에 리스를 이제 한 차를 반납할 때 자기가 계약했던 그 마일리지보다 그 차를 썼을 경우 최대 이제 오백 달러치 초과한 마일리지에 대해서도 면제를 해줍니다. 이 로열티 프로그램에 대해서 제가 피부로 직접 느낀 혜택은 이 정도입니다. 뭐 이제 다음 차 리스를 할 때 리스비를 깎아준다거나 뭐 그런 건 없었습니다. 딜러와 협상을 한 부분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이 딜러에게 전화를 했을 때 지금 차를 연장할지 아니면 이제 새 차를 다시 리스할지 고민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지금 이제 새 차를 리스를 하면 이제 너 지금 반납까지 한 달 정도 남았으니까 내가 현재 매달 차 리스에 들어가는 돈에서 한 달어치를 본인이 내줄 수 있다. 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제 waive 어, 이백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사실 이전 차량에 들어갔었던 돈은 이제 one-time pay로 한 번에 냈었어서 한 달에 얼마를 내는 꼴이었는지 기억이 좀 가물가물했었습니다. 대략 뭐 백 몇 불 이런 걸로 기억이 나서 이백 달러 내고 있었다고 했더니 그럼 이제 이백 달러 내주겠다고 했습니다. 뭐 솔직히 솔깃했죠. 사실 이제 한 달채 안 남았었으니까요. 이 통화를 한 것이 칠월 초였고 그 후에 제가 개인적으로 다른 일로 신경을 이제 못 쓰고 있다가 차량 리스 관련한 이제 서류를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서류 준비가 끝나고 이제 이제 최종 그 딜러로부터 인보이스를 이제 받았는데 다음과 같았습니다. 이제 이십사 개월, 그다음에 마일리지는 이제 만 이천 마일, 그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제 개인정보와 좀 연관이 있어서 숨겼고요. 그다음에 이제 쉐비 이제 로열티 어, 프로그램이 있고요. 이 부분은 이제 제가 첫 달 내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document fee라고 따로 받더라고요. 뭐 서류 준비 뭐 그런 명목인가 봐요.
그리고 이 부분도 제가 좀 개인 사정이고, 그 밑에 거 이제 take on rebates라고 있는데 이건 사실 아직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차량 이제 plate number 이제 transfer 그 fee가 따로 또 매겨지더라고요. 그래서 total 이제 팔백육십 점 오육 달러를 어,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제 딜러가 얘기했던 이백 달러 이제 면제 해주기로 한다던 내용이 빠져 있었습니다. 딜러에게 다시 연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 딜러가 처음에는 에? 이백 달러? 이제 what, what was that for? 뭐 이러는 겁니다. 이 순간 살짝 좀 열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행히도 제게는 이제 이백 달러 면제해주겠다는 그 딜러의 이메일 그 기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이메일을 언급하면서 이제 이백 달러 면제해주기로 했지 않느냐 얘기했어요. 그 딜러의 논리는 이거였습니다. 그때 내가 이백 달러 면제해주기로 했을 때는 너의 리스가 한 달 정도 남았었던 때였고, 지금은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서 너의 현재 차 리스 기간도 거의 남지 않았고, 따라서 리스비에 대해서 너가 이중으로 지불하게 되는 경우는 사라졌으니까 내가 이백 달러를 줄 이유가 없지 않느냐는 거였습니다. 뭐 순간 열이 받았지만 전화 통화였기에 침착해야 했습니다. 짧은 영어 실력에 최대한 이제 반박할 논리를 펼쳐야 했기에 좀 집중했습니다. 그 여기서 제가 할 수 있는 반박할 논리는 그 리스 계약이 늦어진 이유에 대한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래저래 서류 준비가 제 쪽에서 늦어진 것이 사실이었지만 사실 딜러 쪽에서도 답변 이메일이 좀 늦게 왔었었거든요. 그래서 이 계약이 늦어진 이유에 대해서는 나뿐만 아니라 너에게도 이유가 있지 않느냐. 뭐 이메일이 늦었었으니까요. 그리고 처음 네가 얘기한 이백 달러 면제해 준다는 말이 솔직히 나에게는 이 계약을 결정하는데 가장 큰 요인이었다. 그리고 지금 네가 이 이백 달러를 못 해주겠다고 하니까 솔직히 나는 기분이 별로 좋지 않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뭐 거기에 대한 딜러의 답변은 알겠다. 그러면 어, 너의 지금 남아있는 리스 기간이 이 주 정도 되니까 한 달치의 반인 백 달러를 줄게. 어떻니? 뭐 그러더군요. 그래서 저는 뭐 좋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좋다고 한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봅니다. 그 첫 번째로는 우와, 짧은 영어였지만 한마디라도 이제 대꾸를 하니까 아예 안 주겠다고 했던 것에서 그래도 반이라도 얻게 되는구나 라는 어떤 기쁨의 마음이 있었고요. 사실 뭐 처음에 이백 달러 준다고 했던 것에 비하면 훨씬 손해보는 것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말로 해서 얻어냈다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뭐 설사 이것이 딜러의 그저 평범한 수법이었다고 하더라도요. 두 번째 이유는 이 계약 진행을 그만하면 다른 딜러를 또 알아보고 해야 하는데 거기에 시간 쓰기가 너무 귀찮았기 때문입니다. 다른 개인적인 바쁜 일이 있었기도 하고요. 그렇게 뭐 백 달러를 깎아서 처음에 내는 돈이 팔백육십 점 오육 달러에서 칠백육십 점 오육으로 어, 깎을 수 있었습니다.
뭐 말씀드렸지만 조금 있으면 저희 회장님 차량도 다시 리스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차량 리스에 대해 경험이 많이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여러 가지 조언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계약 때는 최대한 참고해서 더 좋은 조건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어, 오늘 Michigan은 뭐 팔십육 도, 팔십칠 도 찍었네요. 뭐 섭씨로는 삼십 도 정도 되네요. 어, 더운 날이었습니다. 더운 곳에 계신 분들이라면 더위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